23회 서울장애인인권영화제 알기 쉬운 예고편. 영화 제목 소영의 노력. 제작연도 2024년. 영화 감독 오재형. 상영시간 75분. 영화 종류 다큐멘터리. 알기 쉬운 줄거리. 소영은 춤을 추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춤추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자리 체크 한 번만 해봐봐. 어떻게 하는지.
소영은 선생님과 함께 곧 올라갈 무대를 열심히 준비합니다. 매일 땀을 흘리며 열심히 연습합니다. 무대에 올라가는 날 소영은 많이 긴장하지만 그동안 열심히 준비해온 노력과 주변 사람들의 응원 덕분에 무사히 무대를 마칩니다. 무대를 마친 후 더 이상 준비할 공연이 없어진 소영은 춤 연습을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기다림이 있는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불 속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TV를 보기도 하며 추운 날엔 산책을 나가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 보냅니다. 소영은 자신의 하루하루를 직접 영상으로 찍으며 혼잣말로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기도 하고 고민을 나누기도 합니다. 기다림의 시간 동안 소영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이 기다림을 어떻게 견뎌낼까요?